눈이 퀭 풀리고 발이 저려오고 앞으로 나가기에 지쳐도 내 가야 할 길 위에 저 태양 향해 위해 걸어가는 걸음 아닌 그저 맴도는 것이 어떤 의미로는 힘겨운 게 아니라면 그 무엇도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으리. 저기 보이는 저 어두운 곳에서 누군가 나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그리 믿어오며 보이지 않는 곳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왔음을 잊지 마. 안락한 곳에서 우린 더욱더 지쳐가 어찌 된 일인지 너무 풍요롭기만 하네. 너무나 많아서 탈이 났어요. 부족했던 그때가 차라리 그리울 거야. 랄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랄라 랄랄랄랄라라 라라랄라랄라랄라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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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